안녕하세요. 소근베이킹. 오늘은 카라멜 푸딩을 만들어 볼게요. 차갑게 냉장고에 뒀다가 아이들 간식으로 주기에 너무 좋은 아이죠? 우선 냄비에 설탕과 물을 넣고 약불로 끓여주세요. 설탕과 물을 넣고 졸여주는 걸 caramelizing이라고 하는데요. caramelizing을 높은 온도에서 해주게 되면 순식간에 타면서 쓴맛이 나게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설탕과 물을 넣고 절대 저어주지 마세요. 잘 섞이게 한다고 저어주게 되면 설탕 결정이 생겨버려요. 그냥 두어도 이쁜 색깔로 고르게 카라멜이 되니 그냥 불에만 올려놔 주세요. 색이 나기 시작하면 오 초 정도 더 둔 뒤 바로 불을 끄고 뜨거워진 냄비를 차가운 물에 살짝 식혀주세요. 여기서 시간을 지체하게 되면 높은 온도의 카라멜화가 금세 더 진행이 되어서 타게 되고 또 온도가 금세 내려가서 굳어지게 돼요. 오늘 베이킹에서 가장 예민한 과정이긴 한데요. 되도록 빠르게 작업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카라멜 액이 식기 전에 푸딩컵 바닥에 깔릴 만큼 나누어 부어주세요. 저는 두 가지 색깔의 caramelizing을 해봤어요. 이제 푸딩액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우유에 넣을 바닐라빈 반 개를 길게 잘라 실을 긁어주세요. 냄비에 우유와 바닐라빈을 넣어 뜨겁게 데워주세요. 만약 집에 바닐라빈이 없다면 바닐라 액을 쓰셔도 괜찮아요. 바닐라 액을 쓰실 경우에는 우유에 넣지 마시고 계란에 넣어주세요. 원래 바닐라를 넣는 이유가 계란의 잡내를 잡아주고 향을 내는 향신료거든요. 가장자리가 뽀글거리고 뜨거운 김이 날 정도까지 데워주세요. 끓이시면 안 돼요. 우유는 데워서 잠시 두시고요. 볼에 계란과 설탕을 넣어 휘핑하지 않고 잘 섞어만 두세요. 거품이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생크림을 두 번에 나누어 섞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방금 데운 우유를 조금씩 나누어 저어가며 넣어주세요. 한 번에 넣게 되면 계란이 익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 저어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 그 다음 럼주를 살짝 넣어주세요. 럼주 없으시면 이미 바닐라빈이 들어가 있으니 생략 가능해요. 덩어리가 없게끔 체에 한번 걸러주세요. 이제 카라멜을 부어둔 푸딩컵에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줄게요. 푸딩컵을 팬닝한 뒤 뜨거운 물을 부어서 구워줄 거예요. 중탕으로 굽지 않으면 푸딩이 많이 딱딱하게 나오게 돼요. 백오십 도 예열된 오븐에 푸딩컵은 들어갔고요. 삼, 사십 분 정도 구워줄게요. 방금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구워진 푸딩은 차갑게 식혀서 냉장고에 두고 시원하고 맛있게 드세요.